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9장 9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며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애굽의 노예가 되었다가 다시 바벨론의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을 우리 하나님은 그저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다시 한번 불쌍히 여김을 받아 소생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성전을 세우게 하시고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그들에게 울타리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울타리로 번역된 히브리어 가데르는 도시의 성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양 우리나 밭을 두르는 울타리를 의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포도원을 두르는 이 울타리를 이스라엘 민족의 상징으로 사용했습니다. 에스겔은 불의에 대해 경고하지 않은 선지자들을 향해 말하길 그들이 이스라엘 집을 위해 울타리를 쌓지 않았다라고 꾸짖었습니다.
에스라의 기도에 등장하는 이 울타리 개념은 후대 제2성전기 유대교에서 율법을 보호하는 울타리 사상으로 발전합니다. 즉 율법이 어겨지지 않도록 보호 장벽을 세운다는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의 거룩함을 지키는 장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미시나의 첫 번째 책 아봇 서두에서는 에스라의 세 가지 과업으로 알려진 것에 대해 강조하는데요. 판결을 공정히 하라, 제자를 양성하라, 그리고 율법을 위해 울타리를 세우라 라고 명령합니다. 즉 오늘 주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주신 울타리는 불의와 타협 없이 지켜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스라엘 민족의 상징이요, 에스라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에스라와 동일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성전에 무너진 것을 수리하고 울타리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믿음으로 세워야 할 울타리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세상과 담을 쌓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하심으로 그들이 저지른 죄악에 비해 가볍게 벌하시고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는데요. 그럼에도 백성들은 과거의 아픈 기억도 넘치는 그 큰 은혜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10절은 이렇게 울타리를 주셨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명을 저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저버렸을까요? 그것은 이방인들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들의 더러움으로 채운 더러운 땅에서 이방인들과 혼인함으로 다시 그 땅을 더럽게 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을 엄히 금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이 통혼이 다른 신을 섬기게 하고 또 더럽고 가증한 행위로 이어지게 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더러움에 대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아멘. 우리의 옷깃에 묻은 이 더러움은 에덴 동산의 타락 이후 인류 안에 들어온 근본적 오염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탐심에서 비롯된 영적 부패, 그것의 연장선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당시 이방인과의 결혼은 바로 옷깃에 묻은 더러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혼혈 결혼을 반대하는 도덕적인 관념이 아니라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넘어서서 자신의 지혜를 앞세우는 행위, 즉 다시 선악과를 먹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이방인과 통혼하지 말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로마서 6장 3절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예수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와 함께 생명을 얻은 주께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결혼한 신부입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의 옷깃에 묻은 더러운 것이 죄입니다. 그 더러운 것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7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마음에서 이런 악한 것들이 나와서 내 안에 자리 잡는 순간 예수께서 주신 나의 거룩한 옷깃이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에스라 때의 그 가증한 일을 나의 이 몸으로 다시 한번 저지르는 꼴이 되고 마는 것이죠. 악한 생각과 악한 마음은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데요. 그것은 우리 행동까지 지배하기 때문에 죄인 것입니다. 그것은 죄와 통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 에스라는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라고 한탄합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찌 다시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악한 죄와 함께 하겠습니까? 라고 한탄하며 통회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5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범죄로 인해 주 앞에 감히 서지 못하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전혀 없는 죄인들입니다. 한 사람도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종살이 하던 때 하나님은 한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이십니다.
예수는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전적인 은혜를 베푸셨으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린 단 한순간도 주님의 그 보혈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주의 성전을 세우시고 말씀의 울타리를 세워 하나님의 백성답게 오늘 살아가시기를 함께 힘씁시다. 주의 보혈 의지하여 옷깃에 묻은 더러움을 떨쳐버리고 주께서 세우신 말씀의 울타리를 다시 한번 수리합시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꼭 승리하십시오. 샬롬.